에드티엘님이 엘소 3차 막판 가격만 생각하면 와장창 깨질걸요.
아, 안 그래도 내가
에드티엘님이 엘리아노드 수호 티켓 때문에요.
아, 수어 티켓 때문에 그것도 있고, 와, 내가 진짜 뒤집 뻔한 게, 내가 그래도 한 번쯤은 좀 퀘스트로 이렇게 한번 깨보자 라는 생각으로 해봤거든요. 제가 레피 있잖아요. 레피를 한번 키워봤어요. 와, 키워봤는데, 와, 대가리 깨진 줄 알았어. 어떠냐면은, 막 그 경험치도 잘 안 올라가지. 아, 경험치도 진짜 힘들게 올라가서 겨우겨우 그 레벨업 했거든요. 그 다음에 전직을 하려고 하는데, 전직회를 하려고 하는데, 와, 엘리아노도 수어 티켓 때문에 이게 막혀가지고, 그것도 있고, 내가 장비가 옛날 구유저라서 그 구형 장비밖에 없어요. 그 구형 장비 때문에 이게 돌 수가 없는 거야. 돌 수가 없어가지고, 내가 일단 한번 해보자. 일단 파티로 해가지고 버스 타가지고 그렇게 좀 올려보자 했는데, 계속 주고, 그 부활서가 한 몇백 개는 썼을걸, 내가 아마 생각해도. 한 몇백 개까지는 아닌데, 뭐, 적어도 한 80개 정도는 썼을 거야. 와, 그거 썼는데, 아, 너무 안 되는 거야. 너무 안 돼가지고, 그냥 빡이 쳐가지고, 내가 내 지갑에 있는 거 그냥 5만원짜리 그냥 깨가지고, 그냥 겨우 다 그냥
에드티엘님이 원하시면 만들어 드릴 수도 키읔키읔 아니면 쩔이나.
99렙까지 된 거를 그냥 다 키웠어요. 와, 원하신다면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요. 아니면 쩔이나. 아, 괜찮습니다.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오늘 안 그래도 오전에 저 낮에 좀 했거든요. 아, 낮에 했는데, 스샷이 어딨냐? 아, 스샷 찍어놨는데.
에드티엘님이 어차피 저도 드드 3차 마지막 회 하긴 해야 돼요 하하.
아, 3차 마지막 회 해야 돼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지금 요거 여기까지만 일단은 3차로 그냥 5만원 다 깨트리고, 씨. 요거 두 개 있잖아요. 이거 본캐는 빼고, 하나, 둘, 셋, 넷. 와, 4개잖아. 6,000원이잖아. 24,000원에다가 저거, 그 뭐냐. 저거 하이퀘스트. 하익도 진짜 만만치 않아가지고, 그것도 하익도 그냥 4개짜리 해가지고 그냥 5만원 다 썼어. 아, 진짜 힘들어 뒤집 뻔했어요. 그냥 뒤지쳤어요, 진짜. 이게 사람이 할 짓인지. 근데 이게 따로 생각해보면요. 원래는 이렇게 좀 어렵게 만들긴 만들어야 돼요. 왜냐면은 3차 전직이라는 자체가 클래스가 엄청 최상위잖아요. 최상위 클래스고, 게다가 밸런스나 이런 것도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에드티엘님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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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지름신 강림했습니다. 하액은 데미지 개수 생각하면서 이걸 뚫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질렀지만요.
하액은 그래도 좀 몇몇 개는 쓸만하긴 해요. 쓸만하긴 하고, 게다가 확실히 3차 전직 했을 때 그 느낌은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예, 확실히 달라가지고 좀 쓸만하고, 게다가 command도 좀 많이 추가돼서 좋긴 좋아요. 그런데 장비가 이제 다 구형이라서 이게 좀, 데미지가, 댐딜이 그렇게 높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그게 문제지만요. 네. 사실은 원래는 좀 꾸준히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좀 이거 템이나 이런 거 잘 맞춘 사람한테는 그게 좀 개이득일 수도 있겠지만, 꾸준히 안 한 사람이나 막 갑자기 뭐 올비들이 오면은 그 적응하기가 힘들지 사실. 게다가 이렇게 좀 그 말도 있더라고요. 저게 퀘스트 전직이 너무 어렵다고 해가지고 일부러 지갑을 열게 만드는 경우가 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있는데요. 사실은 저는 개발자 입장이지만 저는 그런 퀘스트를 좀 어렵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을 동의합니다. 저는 동의합니다. 왜냐하면은 클래스가 그렇게 가볍게 만들면은 그냥 진입장벽이 그냥 허들이 많이 낮춰져 가지고 누구나 개나 소나 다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직의 이 클래스의 난이도에 만큼 그 정도의 클래스로 맞췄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는 어려움점은 당연히 감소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야지 밸런스적으로 이게 레벨 디자인적으로의 그 영향이 미치지 않게끔 잡아놓은 것도 있겠지요. 네, 있겠고, 게다가 컨텐츠를 활용해가지고 던전을 많이 좀 이렇게 순회시키면서 좀 더 많이 돌게끔 하게 하는 그런 로테이션으로 진행하는 것도 그건 어디까지나 그거는 이해를 합니다. 네. 뭐 캐시로 지르거나 퀘스트로 이렇게 진행을 해서 그 점유율을 높이는 거나 어차피 개발자 입장에서는 그게 이득이에요. 왜냐하면은 순위나 이런 게 동시 접속자율을 계속 유지시킬 수 있고, 또한 반면으로 캐시 아이템으로 지르게 함으로써 수익은 어느 정도 공급을 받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개발자 회사의 입장에서는 그거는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근데 게이머의 입장에서도 사실은 두 가지 패턴으로 나눠지긴 나눠져요. 방금 얘기하셨던 엘리아노드의 수호 티켓 때문에 그게 좀 힘들긴 힘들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다른 분들이라면은 막 이제 데미지나 댐딜 깡댐이나 뭐 이 지금까지 모았던 돈이나 이런 게 있으니까.
에드티엘님이 일단 저는 제 주캐는 로제랑 아이는 3차 질러졌고요. 그런데 솔직히 장비 문제보다는 무기가 제일 문제니깐요. 장비는 엘리아노드 장비만 맞추어도 충분하지만요. 기본 에픽 진행하다보면 생기는 장비.
아, 기본 에픽 진행하다 보면은 생기는 장비, 그거 구강 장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도 그냥 뭐 대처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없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3차 전직에 대한 클래스의 난이도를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게이머로서, 유저로서의 입장을 생각한다면. 네. 그거는 저는 이 부분에서는 개발자의 입장에서 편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네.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나 같은 경우는 약간 성격이 급해가지고 결국은 이렇게 지르게 되는 경우가 있긴 있겠지만, 게다가 저는 이제 엘소드를 많이 접하지도 않잖아요. 접하지도 않은 상황이고 해서 아무래도 어쩔 수 없이 지갑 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긴 됐지만요. 네. 원래라면은 이렇게 꾸준히 꼬박꼬박 한다면은 나라면은 그냥 지르지 않고 그냥 했을 것 같아. 나라면은. 뭐 만약에 내가 접지 않고 계속 한다면 뭐 시포무, 뭐 아포칼립스, 뭐 식강 무기 막 이런 거 맞추면 그냥 금방금방 하겠지. 금방. 비록 본캐가 윈스라서 조금 힘든 게 그게 좀 문제긴 하지만, 아무튼 그랬으면은 아무래도 내가 유지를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에드티엘님이 현재 저는 던파보다 지금 엘소가 재미있는 상황입니다. 던파는 어휴.
던파는 왜요? 던파는 지금 많이 안 좋은 상황이에요. 던파는 좀.